네, 스테이크를 막 화초에다가 숙성을 시키고요. 비둘기 다리에다가 가슴살이랑 뭐 비파 과육도 집어넣었는데 이게 또 대박입니다. 그리고 파인다이닝에서는 처음 보는 북한의 인삼주도 디저트 와인으로 나와요. 이렇게 셰프님의 창의력이 남달랐던 이 집 저녁 코스로 다녀온 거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위치는 심천 시내 남산구에 위치한 소마라는 쇼핑몰 3층에 있고요. 심천 파인다이닝 중에서도 분위기 좋기로 굉장히 유명한 Fumee라는 곳입니다. 일단 리뷰들을 훑어보니까 음식도 음식이지만 분위기가 좋다는 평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대부분 여성분들이 많이 추천하는 곳이기도 하고요. 평점도 보면은 4.8점으로 상당히 높죠. 저녁 코스 13가지 메뉴, 인당 1388위안, 서비스 차지 10% 해가지고 한화로 한 28만원 정도 금액입니다. 와인 페어링은 따로 추가한 거고요. 안내를 받고 자리에 앉아가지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주방 구경하고 있는데, 와, 이게 조명도 그렇고 뭔가 기대치도 확 올라갑니다. 데이빗, 이분이 셰프님인 줄 알았는데 사장님이더라고요. 경력도 셰프 쪽은 아니고 그냥 극한의 미식을 추구하는 그런 미식가라고 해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런 곳을 좀 좋아하는 게 전문적인 시스템의 길을 밟아오신 셰프님들 음식도 물론 훌륭하죠. 근데 셰프가 아닌 다른 시각에서 표현한 요리들을 접해보면 전통적인 게 아닌 다소 새로운 게 많아가지고 볼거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자유로운 조합에서 나오는 그런 독특한 퍼포먼스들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 집도 어떻게 나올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시원하게 샴페인 한잔하고 있으면은 먼저 산, 바다를 주제로 한 아뮤즈부시가 굉장히 아기자기한 게 먹기 아까울 그런 <laughs> 비주얼로 해가지고 올라왔어요. 이거는 뉴질랜드산 파우아, 그거를 전복 내장 소스에 버무려진 다음에 타코피로 감싸 나왔거든요. 근데 이 타코피가 미역으로 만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숙성시킨 홍가모라는 생선이에요. 뭐 지역마다 이름이 달라가지고 찾아보니까 잿방어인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김치로 만든 소스랑 중간중간에 민트잎도 올려져 있고요. 아래는 딸기를 냉동 건조시켜가지고 타르트로 만들어갖고 나온 거예요. 시큼새콤한 게 첫 메뉴로도 그렇고 샴페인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비슷한 방식이지만 여기엔 맛조개가 주재료로 들어갔어요. 거기다 캐러멜 소스에 볶은 잣, 그리고 블랙 트러플, 그걸로도 향미를 추가해뒀습니다. 매번 정찬 먹으러 와가지고 이 아뮤즈부시를 보면은 이 조그만한 게 굉장히 많은 공정이 들어갔잖아요. 보고 있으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진짜 손대기도 아깝더라고요. 물론 먹긴 다 먹었지만. 본 메뉴가 시작하고 나온 요 소나무 연기라는 메뉴예요. 방어가 주인공이고요. 아래 소스는 장백산의 솔잎을 녹여가지고 만든 솔잎 마요네즈가 깔려 있습니다. 이거 맛이 좀 몽환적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상당히 특이했습니다. 생선이랑도 은근히 잘 어울렸고요. 그리고 위에 말려있는 거는 사천 방식으로 염장한 무, 이걸 사과를 태우면서 나온 연기에 훈연을 시킨 다음에 저렇게 말아 나온 거라고 해요. 생선도 굉장히 기름진 상태라 괜찮았는데 개인적으로 위에 요 무, 이 무가 이 메뉴의 에이스였습니다. 시큼한데 달달하고요. 거기다 스모키 향도 한껏 들어가 있고 해가지고 같이 먹으면 생선의 기름짐에서 나오는 그 느끼함도 깔끔하게 중화시켜주고요. 안에 연어알도 같이 뽁뽁 터지는 게 식감도 다채롭고 괜찮았습니다.
이 집이 보니까 아시아의 다양한 향신료들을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오는 요리들이 보기엔 중식 같은데 먹어보면 또 이게 전 세계 각국 요리 기법들이 교묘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떤 분은 이 집 장르를 보고 컨템포러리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신개념 중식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뭐 맛있으면 장땡이라 <laughs> 딱히 장르를 규정하는 게 크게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또 하나의 굉장히 특이한 메뉴가 올라왔어요. 아까 보니까 그릇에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뭘 붙이고 있었는데 그게 이 꽃들이었네요. 먼저 부어지고 있는 탕은 조개탕이고요. 그리고 가장 안쪽에는 큼지막한 oyster가 통째로 숨어 있는데 이걸 나이피라고 우유피, 예. 왜 우유피를 컵에 따라 놓고 온도를 조금 가하면 위에 한층 막이 생기잖아요. 그걸로 감싸 놓은 거예요. 옆에 붙어있는 꽃들을 다 탕에 이렇게 말아가지고 같이 먹으라고 합니다. 접시도 예쁘고 재료도 특이하고 괜찮았는데 <laughs> 글쎄요, 이게 개인적으로는 뭐 그닥 임팩트 있는 맛은 아니었어요, 솔직히. 근데 이게 이 집에서 인기 메뉴라고 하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우유피, 요게 광동 지역에서는 디저트로도 굉장히 사랑받는 재료거든요. 그래서 여기 사람들한테는 예전부터 자주 먹었던 그런 추억이 있고 기억이 있는 그런 거다 보니까 저 같은 외국인이나 아니면 타지인들한테는 좀 호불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건 아무래도 식문화 차이에서 나오는 거리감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그 다음은 마요이라는 숭어과의 생선입니다. 죽순이랑 마란두를 다져가지고 넣어서 이렇게 춘건피에다가 튀겨 나왔어요. 피가 좀 두껍게 튀겨진 거라서 페스츄리 마냥 바사삭 그런 게 아니라 조금은 우직하게 씹히는 그런 식감이에요. 그리고 옆에 요 찍어먹는 소스, 요게 상당히 독특한데 열대 과일 중에서 jackfruit 있잖아요. 그걸 발효시켜가지고 만든 소스라고 합니다. 이게 시큼새콤하고 살짝 쿰쿰한 그런 맛까지 오묘하게 섞여 있어요. 남쪽 지역 동남아 느낌 물씬 나는 그런 맛입니다. 왜 베트남 짜조 그것도 이런 식이잖아요. 생긴 것도 비슷하고요. 이 새콤한 소스에 찍어 먹는 것도 그렇고요. 마지막에 아래 깔려있는 레몬까지 한입 하고 나면은 그 동남아 느낌이 한층 더 진해집니다. 자, 비슷한 방식으로 튀겨진 파파야. 안에 수분기 때문에 반질반질하네요. 이건 겉에 튀김가루를 자세히 보면은 붉은색 입자가 보이는데 이건 매실가루가 뿌려진 거예요. 새콤달콤한 맛도 잘 배어져 있어가지고 뭐 안 찍어 먹어도 될 정도로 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갈수록 메뉴가 정점으로 가고 있는데 이번 접시 이름은 이상한 맛의 랍스터라는 메뉴입니다. <laughs> 손질된 랍스터랑 그리고 옆에 몇 가지 소스. 가운데 빨간색 소스는 달콤한 맛이 나는 고추기름이고요. 그리고 새우랑 숙성고기로 만든 XO 소스, 요거는 짭조름한 맛이에요. 장미꽃처럼 놓여있는 저거는 피망을 염장시켜가지고 이렇게 꽃 모양에다가 살짝 불질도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이런 류의 업장들이 그렇듯이 이 집도 이 소스, 이 다양한 소스들에 신경 많이 쓴 흔적들이 그대로 느껴지더라고요. 랍스터랑은 전혀 다른 계열의 재료들로 만들어진 소스들이지만 상당히 잘 어울려가지고 놀랬어요. 바닥까지 싹싹 긁어먹었던 그런 메뉴였습니다.
Cutlery가 바뀌고 또 묵직한 게 나오려나 봐요. 여기에 맞춰가지고 술도 레드와인으로 바뀌고요. 엄청난 게 들어있을 것 같은 이 상자를 열어가지고 먼저 향을 맡아보라고 합니다. 와, 진한 스모키 향이 반경 한 2m까지는 퍼져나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져가서 플레이팅 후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 영상 초반에 잠깐 나왔던 비둘기 요리예요. 비둘기 다리 부분에 손잡이, 그 다리 부분만 남기고 다리살이랑 가슴살을 다 발골해가지고 거기다가 비파 과육을 삽입을 한 다음에 모양을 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껍질은 보이는 것처럼 굉장히 바삭합니다. 속살은 미디움으로 핑크빛 나게 익혀져가지고 익힘 정도도 정확하고요. 비파 과육, 요거는 깍둑썰기로 해가지고 한 칸 정도가 들어가 있었는데 얘가 달콤한 맛만 살짝 내주고 사라져요. 아래 깔린 소스로는 비둘기 간이랑 그리고 커피, 그게 믹스돼가지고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맛이나 비주얼 그리고 향미까지 정말 <laughs> 기가 막히더라고요. 이건 비둘기 요리가 이렇게 나오는 건 처음 봐가지고 신선했어요. 제가 영상에서는 좀 극단적인 표현을 잘 사용을 안 하는데 이날 먹은 요 비둘기 요리는 정말 역대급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큼지막한 우간균, 그물버섯이죠. 그것도 구워져가지고 가니쉬로 나왔습니다. 옆에 요 조그만 공깃밥도 같이 나왔는데 이것마저도 보통이 아닙니다. 일단 하몽을 우려낸 탕으로 진 밥이래요. 그래서 이 밥만 먹어도 감칠맛이 직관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이걸 하몽이 아니라 그 비둘기 뼈를 우려낸 탕으로 진 밥이었으면은 스토리가 좀 더 완벽하지 않았을까 <laughs> 쓸데없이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토마토로 만든 소르베고요. 위에는 자스민 와인으로 만든 거품, 밑에는 절여진 청과가 깔려있는데 이걸 삽으로 퍼먹으면 돼요. 이렇게 상쾌하게 입가심 한번 하고 나면은 두 번째 메인, 예상한 대로 스테이크가 올라왔습니다. M9 등급의 와규 안심 스테이크예요. 옆에 소스로는 말린 관자랑 말린 새우 같은 건해산물로 만든 XO 소스, 그 XO 소스를 푸닝 된장이랑 배합해서 만들어진 건데 스테이크 소스로는 상당히 독특한 조합이잖아요. 근데 적당히 짭조름하고 진한 선미가 나는 게 은근히 고기의 육향을 더 살려주기도 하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나저나 이 스테이크를 먹으면서 좀 얼얼하고 살짝 오묘한, 아무튼 특이한 향미가 난다고 느껴질 때쯤 여기 사장님 데이빗이 뭔가를 가져와가지고 보여줍니다. 지금 먹고 있는 이 스테이크, 이게 화초에다가 일주일간 숙성을 시켜가지고 나온 거라고 해요. 화초 중에서도 중국의 그 대홍포 화초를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숙성 방식은 처음 보고 또 처음 먹어보는 건데 상당히 매력적이었어요. 막 대놓고 얼얼한 맛을 내주고 그러는 게 아니라 스테이크 육즙 뒤에 살짝 숨어있다가 느끼함이 느껴질 때쯤 한 번씩 툭툭 튀어나오는 그런 서포트 역할을 완벽하게 하고 있었어요. 자, 그리고 주식으로는 면이 나왔습니다. 수공으로 뽑은 두꺼운 면이에요. 왜 중국 산시 지역에 뿅뿅면이라고 있는데 그거랑 비슷해 보이기도 하죠. 면을 반죽할 때 고추도 같이 들어가가지고 살짝 붉은색을 띠고 맛도 살짝 매콤한 맛도 갖고 있더라고요. 이 소스의 베이스는 닭국물이고요. 각종 고추랑 구워진 타마릴로로 내려진 즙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입에 닿으면은 매콤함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씹을수록 새콤함으로 변하는 그런 입체감이 느껴지는 맛이었습니다. 이렇게 주식까지 먹고 나면은 세 가지 디저트들도 줄줄이 나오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여기에 곁들일 술이 등장을 했는데 북한의 고려 인삼주 <laughs> 갑자기 이게 등장을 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이게 처음 먹어보는 건데 달달하고 쌉쌀하더라고요. 그래서 마무리로 먹기에 상당히 깔끔했습니다. 인당 1382엔, 13가지 메뉴에 육해공이 다 들어가 있는 코스. 적혀있는 거 보니까 1682엔짜리 롱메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메뉴 수가 더 많이 나오겠죠? 근데 제가 먹기엔 숏메뉴 요걸로도 차고 넘치는 그런 구성과 양이었어요. 맛도 물론 좋았고요. 무엇보다 파인다이닝에서 늘상 봐오던 그런 메뉴들이 아닌 개성 있는 조합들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신선했던 그런 식사였습니다. 조금은 새로운 메뉴가 있는 정찬에 굶주렸다 그러면은 여기가 최고의 선택지가 아닌가 생각돼요.